네, 안녕하십니까. 12월 26일 오늘의 반도체 뉴스입니다. 오늘은 이제 경기도 대학과 반도체 기업을 연계한 공유대학을 운영한다고 25년도까지 660명 양성을 목표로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반도체 산업에 지금 현재 인력난이 굉장히 심한데 이 인력난 해소를 위해서 내년부터 도내 반도체 관련 대학과 기업을 연계해서 실무형 기술 인력을 양성하는 공유대학을 운영한다고 이제 어제 밝혔습니다. 그래서 21년 산업통상자원부 조사에 따르면 도내 반도체 분야 인력 부족은 연간 약 1,200여 명입니다. 중소 중견기업의 경우 이제 만성적 결원과 보충 인력 부족이 반복되면서 전문성과 숙련도가 약화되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런 문제 해결을 위해서 도는 지난 4월부터 이제 뭐 차세대 융합기술원, 한국반도체산업협회, 도내 대학 등 이제 기업 등과의 지속적인 논의를 진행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인력 인재 양성 산업을 이제 추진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내년 1월 중에 이제 현재는 가칭인데 이제 경기도 반도체 인력 개발센터를 구축해서 뭐 실무 기술 인력도 양성하고 약간 좀 더 반도체 교육을 좀 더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 학과가 있는 대학들과 공유 대학을 구성해서 교육과정과 실습 설비를 공유하고 이제 참여 기업 인턴십을 제공하는 등 현장 실무 교육을 이제 강화한다고 하는데요. 이제 공유 대학은 이제 내년 이제 참여 신청을 받아서 공모를 통해 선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경기도에 있는 이제 전공 대학생을 대상으로 한 학위 과정과 이제 비전공 대학생 및 현업 재직자 등을 대상으로 한 비학위 과정으로 이제 실시해서 3년간 약 660명 정도를 양성하겠다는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약간 도에서 지원하다 보니까 멘토 멘티를 통해서 컨설팅이나 이제 교육용 반도체 공정 장비, 계측 장비 등 이제 좀 공공교육 기반을 활용해서 현장 실습을 실시하고 기업체 특강도 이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사업을 통해서 약간 반도체 산업의 인력난을 해소하고 이제 산업 초격차를 확보를 위해서 도약하는 계기로 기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이제 지금 많은 이제 도나 이제 학교 그리고 기업에서 인재들을 찾기 위해서 이제 정부에서도 마찬가지고 약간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런 노력들로 이제 우리나라가 향후 이제 반도체에 좀 성장이 발돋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이런 선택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뉴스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내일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